제가 하나 먹고 있는 동안 찍은 게 뭔가 이상합니다. 얼른 사라졌고, 예, 이 안에 고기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 소스에, 이 소스가 뭐 매콤한 건지 그린 소스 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나가 일 불인 거네. 일곱 개 정도 있던 것 같은데, 그죠? 사모사 사이즈는 작은 건데 보통 우리가 먹는 사모사는 피가 너무 두꺼워. 껍데기가. 그리고 주로 감자 많이 들어있고요. 이건 고기가 들어있잖아. 그래서 값이 비싸네. 그리고 월세하네. 음. 음.
뭐가 갑자기 막 두 명이
연락이 와요. 음, 맛있습니다.
그런가 그, 그, 맛있어?
이 집 recommend 해줄만 하네. 여보, 이게 고기 때문이야.
왜 그것 때문에 맛있대?
아니, 가격이 비싼 이유가. 감자나 많이 들어가고 그러면,
감자는 육 불 얼마야? 오 불 얼마야? 오 불.
그러니까 싸지, 이거. 그리고 겉에 껍질이 너무 두껍지 않잖아요. 응? 괜히 carbohydrate, carbo만 많이 먹을 필요 없잖아. 음. 음. 음, 새로운 경험. 좋습니다. 늘 언제나 잘 먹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사람들이, 여기 그 인디안들이 여기도 그 근처에 많이 사니까 그러는지 뭐가 많이 보입니다. 어, 이렇게 그리고 푸드코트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둘이 음, physio를 갔다 오느라고 어, 운동복 차림으로 나갔다가 여기 이렇게 음, 들려서 지금 저기 무슨 찻, 사모사 찻이라는 거를 권해줬다고 합니다. 음, 그걸 먹고 싶기도 하고, 여기 지금 고트라 샌드위치라는 게 여기 어, 그림에 보이는 저게 또 looks 뭔가 먹음직스러워 보여서 그것도 지금 생각해보고, 어, 맛은 지금 이거 괜찮았어요. 에? 나는 다른 사모사 싫어해요. 너무 그 기름지고 살이 많아서 그 뭐라 그래, 껍질이 두꺼워서. 이게 가격이 있는 이유가 있네. 맛있습니다.